큐. 2016년 1월에 저희 지점 제적이 몇 명이었을까요? 금년 1월에 36명이었습니다. 금년 1월에. 다음에 가동이 1월달 마감 기준으로 28명이었어요. 다음에 실가동이 21명이었습니다. 환산월초 이게 1,600만 원이었거든요. 1,600만. 지금 2010년 12월이죠. 맞죠? 오늘 최종 마감이긴 하지만 오늘 기준으로 제적이 49명이에요. 가동이 어제까지 37명입니다. 오늘 뭐 플러스 알파가 뭐 있을 수 있겠죠. 실가동이 어제까지 25명이었습니다. 플러스 알파 있을 수 있겠죠. 어제까지니까. 어제까지 환산이 2,200만 원입니다. 플러스 알파가 있을 수 있겠죠. 맞죠? 자, 1년 사이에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수치상으로. 이런 상황이고, 저는 현석 지점에서 뭐 하고 싶은 게 좀 많아요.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거지만 하고 싶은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테면 각 팀, 5개 팀이 있지만 뭐 팀장님들, 팀도 좀 키우고 싶고, 팀도 또 분할도 좀, 팀 분할도 좀 하고 싶고, 그다음에 개척팀도 있는데 개척팀장님 어디 갔어요? 평택 갔어요? 오곡에서요? 개척팀도 지금 있잖아요. 지금 만들었는데 좀 부드럽지가 않아서 좀 부드럽게 만들고 싶고, 그죠? 그리고 DB팀도 있어요. 그죠? DB팀도 좀 2017년에 좀 부드럽게 만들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좀 좋은 문화를 만들어서 현석지점 좋은 문화를 만들어 좀 탄탄하게, 저도 나중에 언젠가 떠날 테지만 제가 떠나도 탄탄한 지점에 와서 지점장들이 좀 실력을 좀 쌓아갈 수, 지점장의 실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이제 거트르지 않게 그런 탄탄한 기본을 좀 만들고 싶거든요.
오래오래 좀 일을 하고 싶은데 현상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 여름까지는 괜찮았는데 작년 10월, 11월, 12월, 2017년 1월, 2월 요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저 좀 봐주세요. 저 좀 봐주세요. 이런 주에 앞으로 안 합니다. 5분 10분이면 끝나요. 9월 달까지 좋았는데 10월 달에 이제 저희들이 등록이 제로였어요. 11월에 제로였습니다. 12월에 1팀의 정정래 F님 계시지만 한 분 하셨고 17년 1월에도 제로 확정됐습니다. 2월에도 제로예요. 교육 안 나오니까. 그러면 정정래 F님 빼면은 5개월 연속 무등록이었어요. 중간에 한번 끊어주신 거죠. 감사하죠. 지점장들은 석 달 연속 무등록이면 마음에 빨간 등이 켜집니다. 여러분들은 지점장이 아니니까 모르시잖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은 뭐 나름대로 고충이 있겠지만, 그죠? 또 두 달 무등록입니다. 지점에 밝게 저희 지점에 문제 있나요? 여러분 보시기에 뭐 큰 문제 있어요? 사이가 굉장히 팀장하고 지점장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다든지 아니면 팀원들끼리 막 그냥 분란이 막 싸운다든지 그런 게 있나요? 저희 지점에? 없죠? 근데 위에서 상무님이나 단장님은 아니에요. 단장님은 아니에요. 상무님이나 그 위에서 볼 때는 문제가 좀 있다고 보여지나 봐. 왜요? 48명이 지금 이러고 있으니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뭐? 전에 48명이 어떻게 5개월 동안 한 명 등록하고 지금 교육 참석도 안 되지? 라고 단장님한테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 들으셨죠? 그저께. 예, 계셨잖아요. 단장님 여기 오셔서. 그죠? 제가 생각해도 이제 큰 문제는 없어요. 개별적으로 좀 일이 안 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있어. 그러니까 지점의 큰 틀에서 문제점은 없다고 여러분도 느끼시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근데 그렇게 안 느끼다 보니 저도 조직사회의 일원이다 보니까 이 전체적인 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가 팩트입니다. 여기까지 팩트니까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좀 현석점에서 못다한 게 좀 많이 좀 이렇게 좀 잘하고 가고 싶어요. 진짜 잘하고. 제 영달 때문이 아니고 2년 7개월 동안 근무한 지점이 없었어요. 제가 가장 길게 한 게 2년 5개월이었어요. 지금 2년 8개월째야. 잘해 하고 가고 싶거든요. 진짜 진실되게. 근데 이게 없으면 어렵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3월까지 이제 월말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린 것도 처음이고 앞으로도 드릴 기회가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recruiting이라는 게 지점장만 하는 것도 아니고 팀장님들 하는 것도 아니고 에피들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 같이 하려면 뭐가 맞아야 되냐 그러면 컨셉이 맞아야 돼요. 그죠? 근데 그 컨셉은 누가 만드느냐? 지점장이 만들 수밖에 없어요. 어떤 컨셉이든지 간에. 제가 만든 컨셉이 저번에 말씀드렸던 보세요. 지점장의 CIX는 이겁니다. CIS 할 때 이렇게 얘기해. 백설기하고 뭐 생활비 뭐 이렇게 백설기 가능하시면 백설기하고 다음에 생활비를 벌려고 하면 어렵다. 생활비가 아니고 플러스 알파 수입이다. 교육받고 직접 판단하셔라. 보험 공부, 금융 공부하는 거다. 1년 동안은 꾸준히 공부해야 된다. 사이버, 집합교육, 일상교육. 여기서는 수입 플러스 알파로 생각해라. 입사하면 고객가치 늘어가니까 7, 80까지 하셔라. 큰 돈 벌 수 있다고 말씀 안 드린다. 다음에 현석점 C 컨셉. 계약 무리하면 안 된다. 무리하면 탈난다. 다음에 근태는 정확히 해라. 1년간 활동물품 지원해드린다. 본인이 원하면 활동팀이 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지점장 팀에 교육하면서 교육을 한다. 우리 동료들이 엄청 좋다. 계약 못해도 눈치 안 준다. 활동하면 눈치 준다. 이 얘기를 제가 하고 실제로 하고 있죠. 맞죠? 그러면 이 얘기를 여러분들이 이 후보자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해 주셔야 된다고요. 팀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속된 말로 툭 던져놓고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러면 제가 알아서 못해라. 말이야 하죠. 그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터치가 돼야 마음이 좀 움직이고 뭔가 우리 식구가 되고 좋은 분들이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아무나 데리고 와서 툭 던져놓으면 안 된단 말이죠. 뒷장 봐보세요. 보석쌤이랑 단장님께서 또 하신대요. 컨셉이 다르시죠? 기존 단장님하고. 이거 돈 많이 듭니다. 이거 1인당 35,000원짜리예요. 저번 달에 해서 저희 정도 5분, 6분 나와서 했는데 그분들 중에 2명이 TS 했대. 2명이 뭐 20명, 30명 가까이 나왔는데 뭐 TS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뭔가 이제 행사를 하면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이. 목적을 벗어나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 1월 10일이면 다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맞죠? 다다음 주 수요일 10시 30분부터 또 합니다. 팔찌 만들기. 대상은 35세에서 60세 여성인데 저희 지점 TO가 7명이에요. TO가 7명인데 벌써 한 분은 제가 섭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섭외를 하실 때, 야, 와서 그거 만들고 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한번 들어보고 좋은 내용이니까 들어보고 이것도 만들고 그러자. 그렇게 말씀이 들어가야지. CIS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들어가야지. 야, 이거 좋은 시간 만들고 가. 그건 너무나 슬픈 거죠. 우리 자체 격을 떨어뜨리고 너무나 슬픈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팀별로 한 명씩 하세요. 그렇게 안 할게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제가 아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 기존에 뭐 CIS, TS 하던 분들 오면 좋지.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또 친해져서 CIS하고 아무나 막 이제 이렇게 그러진 않겠지만 말을 가볍게 하지 마시라고요. 야, 이거 만들고 그냥 가면 돼. 이런 말씀을 하지 마시자고요. 그게 맞지 않나요? 그게 맞지. 그렇게 하고, 그래서 요거는 그 대상자 있으면 저한테 직접 말씀해 주세요. 저한테. 팀별로 한 명씩 하라 그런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지금 한 명은 제가 했으니까 6명이 남은 거예요. 그냥 직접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에 명절이어서 지금 설 명절이 1월 말이죠. 1월 말이어서 CIS 시상은 이걸로 드릴 거예요. 시인하고 주시작 둘 다 드릴 겁니다. 오는 즉시 드릴 테니까, 저 CIS는 즉시 드릴 테니까 CIS를 좀 많이 시켜주세요. 대신에 CIS 초대할 때 야, 와서 선물 하나 받아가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자고. 얘기 한번 들어봐라, 들어봐라. 그리고 선물 하나 받고 가라. 그리고 얘기는 이런 이런 얘기 할 것이다. 아까 저기 뒷장 있죠? 이런 이런 얘기 할 것이다. 그거는 좀 말씀해 주셔요. 그게 맞죠? 요렇게 하고 다음에 지금 지점 TS 시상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명절이어서 단장님 만나고 하면 TS잖아요. 그거는 요걸로 드릴게요. 유치자 신인 둘 다. 둘 다. 요렇게 하도록 할 텐데, 팀장님들 마찬가지, 다음에 여러분 다 마찬가지, 저 혼자 recruiting 하는 거 아니거든요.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죠? 같이 하는 거니까 이번만큼은 좀, 그래서 이제 말씀드립니다. 팀별로 팀장님들은 입과를 두 분씩은 시킨다는 생각으로 좀 해 주세요. 입과 두 분. 다음에 여러분들은 CIS 한 명은 꼭 한번 시켜주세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CIS 시킬 때 지점장 불쌍하니까 이건 별 필요 없습니다. 그런 동정은 전 필요 없고, 불쌍하니까가 아니고 얘기 한번 들어보고 판단할 수 있는 기회만 좀 갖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부터냐? 오늘은 안 되니까 다음 주 2일부터. 너무 떠들었죠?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됐어.